코로나십구 익산시민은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예, 먼저 이유 여하를 방문하고 막론하고 지역 감염을 막아내지 못하고 시민 여러분께 걱정과 심려를 끼쳐 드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 불안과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께 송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 시의 코로나십구 상황이 매우 엄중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시작된 이후 하루 발생하는 확진자 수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는 전대미문의 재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최근 일상 공간을 감염고리로 전국 곳곳에서 코로나 산발 감염이 잇따르는 가운데 그간 우리 시는 한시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적극적인 예방 및 방역 활동을 펼쳐왔습니다마는 안타깝게도 지난 십팔 일 익산 이십일 번, 익산 이십이 번 확진자 발생 이후 십구 일 열 명, 이십 일 두 명으로 총 열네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과거의 사례와 달리 이번의 경우는 대다수의 확진자들이 이십 대에서 대학로와 식당 등 밀집지역의 방문과 이동 동선이 많고 이로 인해 무증상 감염자의 발생 및 활동 또한 염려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원광대학교는 오늘부터 모든 건물을 폐쇄하고 비대면 수업으로 전면 전환하였으며 우리 시도 보건소의 선별진료소 일 개소를 추가 설치하였습니다. 추후 코로나십구 확산 추이를 지켜본 뒤 확산세가 지속될 경우 접근성이 좋은 장소에 선별진료소를 추가 설치할 예정입니다. 그럼 코로나십구 확진자 관련 현황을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먼저 익산 이십일 번 확진자는 원광대병원 간호사로서 십팔 일 스물세 시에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익산 이십일 번의 밀접 접촉자인 익산 이십이 번이 십구 일 새벽 다섯 시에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후 이십일 번 확진자가 근무하는 원광대병원의 의료진과 환자 및 보호자 백사십육 명을 대상으로 전수조사한 결과 해당 병동에 입원한 환자 네 명과 환자 보호자 일 명, 간병인 일 명이 추가 확진되었습니다.
이십일 번 확진자가 방문한 식당의 접촉자 중에는 손님 일 명, 아르바이트생 이 명이 십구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와 별개로 익산 삼십이 번 확진자는 광주 오백육십육 번 확진자의 접촉자로 통보되어 자가격리 중이었으며, 자가격리가 해제 전, 자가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번 삼십삼 번 확진, 익산 삼십삼 번 확진자는 서울 종로구 확진자의 접촉자로 통보되어 검체 검사를 실시한 결과 확진되었습니다. 익산 삼십사 번 확진자는 서울 동작구 확진자의 접촉자로 통보되었으며 노량진의 임용 단기학원에서 감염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오늘 새벽 최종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현재 우리시 누적 확진자는 총 삼십사 명이며 아직 검체 검사 등 전수조사가 진행되고 있어 면역력이 약한 환자들의 연쇄 감염은 물론 지역사회의 확산이 크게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우리 시는 의료진의 위험지역 방문 자제 및 더욱 철저한 방역대책을 원광대 병원 측에 강력히 권고하였으며, 우리 시 또한 앞으로 상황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 시는 이십일일 영 시를 기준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로 격상합니다. 현재 우리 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여러 집단에서 동시 자-, 다발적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전라북도와 중수본의 일 점 오 단계 경사, 격상을 강력히 건의하여 방금 전에 확정되었습니다. 이십일일 영 시 일 점 오 단계 격상에 따라 변경되는 주요 사항입니다. 앞으로 모든 유흥시설에서는 춤추기, 좌석 간 이동이 금지되며 식당에서의 테이블 간 일 미터 거리두기도 기존 백오십 제곱미터 이상 규모 식당에서 오십 미터 규모 이상 식당으로 그 대상이 확대됩니다. 또 기존 실내는 물론 실외 스포츠 경기장 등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어 위반 시 과태료가 부과되며 축제 등 백 인 이상 모이는 행사는 금지됩니다. 학생들의 등교와 준비시설에 대한 조치는 교육청 및 종교단체와 협의를 거쳐 결정할 예정입니다. 둘째, 우리 시는 이번, 이번 주말 전 직원 비상근무 체제에 돌입하고 앞으로 이 주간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점검을 대폭 강화합니다.
유흥주점, 단란주점, 콜라텍, 노래방, 방문판매 홍보관, 백오십 제곱미터 이상 음식점, 카페 등 중점관리시설은 기존 주 이 회 점검에서 주 삼 회로 확대하고 피씨방, 오락실, 학원, 실내 체육시설 등 일반 관리시설 및 기타 시설은 현행 주 일 회에서 주 이 회 점검을 실시합니다. 향후 확진자가 지속 발생할 경우 점검 기간을 연장하고 실내시설의 폐쇄 적정 여부를 검토할 방침입니다. 단 경로당 등은 이 점 오 단계 격상 시 검토사항으로서 외부인 출입금지, 마스크 착용 강화 등 방역을 철저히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타지역 방문 및 김장철 모임 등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이 주간 공공시설, 민간단체 행사, 소모임, 타지역 및 위험지역 방문을 가급적 자제해 주시기 바라며, 특히 요즘 김장철을 맞이하여 마을 및 가족 단위에서 집단 감염 사례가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수능이 치러지는 십이월 삼일까지는 되도록 고향 방문 및 소모임을 자제해 주시고, 시민들께서도 유지 방문 및 위험지역 방문을 삼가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마스크 착용 및 거리두기를 비롯한 개인위생 수칙 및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관내 종교시설에도 비대면 예배를 권고드리며 식사 등 실내 모임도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밀접 접촉이 우려되는 버스와 철도, 택시 등 대중교통 이용 시에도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해 주시고, 발열, 기침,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있으시면 선별진료소에서 신속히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이번 주말이 원광대 병원에서 지역사회로 확산되는 우려가 있는 엄중하고 위중한 상황입니다. 이번 확진자 발생이 코로나십구 재확산의 기폭제가 되지 않도록 시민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져주시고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 그리고 방역수칙 준수를 거듭 당부드립니다. 우리 익산 시민은 이번 위기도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저는 익산시 전, 저와 익산시 전 공직자들은 시민들의 안정한 일상을 지켜드리기 위해 끝까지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